자, 반갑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오늘 삼성SDI 보는데 저는 결국에 이제 삼성SDI가 40만원을 넘어서 나중에 이제 50만원까지도 갈 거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당장에 지금 약간 이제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최근에 이제 외인들 매도세가 꽤나 좀 나왔습니다. 기관 외인 매수세가 여전히 이제 순매수가 좀 깔려있긴 한데, 지난 이제 11월 3일을 기점으로 매도세가 살짝 좀 나왔거든요. 11월 이제 3, 4일 날 삼성SDI가 재료가 이제 터졌던 게 테슬라 관련해가지고 테슬라 ESS 지금 이제 협의 얘기가 나오면서 차량용 이제 뭐 4680이 아니라 이제 ESS 배터리를 이제 뭐 납품을 한다, 이런 재료로 이제 급등이 나왔습니다. 근데 전형적인 이제 재료로 띄우고 한번 조정 주는 그런 이제 전형적인 그런 패턴의 좀 모습이 나와가지고, 만약에 이제 조정이 준다라면은 한 30에서 한 27만짜리까지도 한번 개미들을 좀 흔드는 그런 구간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을 좀 해요. 삼성SDI가 그동안에 이제 개미들이 계속해서 물렸던 이제 보유 평단가가 31만에서 뭐 35만 이 사이였는데, 이번에 이제 급등이 한번 쭉 나오면서 거의 이제 보유 평단이랑 지금 현재가랑 이제 엇비슷하게 가고 있고, 중간중간에 이제 개인들 물량들을 살짝살짝 이제 터는 흐름들, 그런 자리들이 계속적으로 좀 나옵니다. 이번에 이제 ESS가 뭐 3년 동안 이제 한 3조 원가량, 3년 동안 이제 3조 원가량 규모의 배터리를 공급한다는 그런 이제 재료가 나오면서 3년 동안 3조면은 이제 단순 계산으로 이제 1년에 이제 1조씩이거든요. 1년에 이제 1조 규모씩 붙어주는데, 아직은 뭐 비구속 단계라서 이제 뭐 협의하고 실제적으로 이제 계약 공시가 떴을 때 이제 완전한 이제 좀 재료로 붙어줄 것 같은데, 지금 강한 이제 뉴스로 한번 급등이 나온 다음에 이후에 이제 외인들 매도세가 살짝 좀 나왔다는 게 좀 우려스럽고, 또 결국에 이제 뭐 40만 원, 50만 원 가는 과정에서 중간중간에 그냥 조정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이제 27에서 25만까지 빠진다면 오히려 이제 더 적극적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지난번에 이제 실적 발표를 하면서 본업 자체가 적자임에도 불구하고 삼성SDI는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뭐 얘기한 대로 이제 쭉 그대로 뭐 계속 이제 올라갔죠. 35만 7천까지 찍어주고 한 4거래일 정도 조정 주고 오늘 이제 원투 반응 주면서 오늘 딱 이제 도지형 캔들로 마무리가 됐는데, 보통 이런 이제 도지형 캔들 같은 경우에는 위아래 이제 둘 다 기술적 관점에서 열려 있어가지고 일단 1차적으로 이제 밴드 중단 25일선 한 30만원짜리를 지지해주는 게 이제 30만원 심리적인 좀 마지노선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EV나 전기차 판매도 조금 부진하고, 미국 쪽 ESS 같은 경우에도 뭐 관세라든지 이번에 뭐 규정 이런 것들이 뭐 비용도 좀 올라가고 하다 보니까 실적이 좀 잘 안 나왔었는데, 그 관련된 실적들은 이제 9월달, 뭐 8월달 이미 기존에 어느 정도 이제 선 반영이 됐었고, 앞으로 이제 좋아질 거라는 이제 기대감이 더 크다 보니까 지금 뭐 삼성SDI 같은 경우에는 주가가 이제 35만원짜리까지 뚫어주면서 그 이상 이제 40만, 50만까지 갈 거라고 봐요. 근데 이제 단타로 붙기에는 이런 조정 주는 흐름들이 계속해서 나올 거라 결국에는 이제 중장기적인 관점으로 가져가야 되는데, 내가 매수 평단가를 너무 이제 높게 붙어버리면은 중간에 흔드는 과정에서 물량이 이제 심리적으로 털리면서 심리적으로 털리면은 물량도 같이 이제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매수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최대한 이제 못해도 한 27만원 전후에서 한 25만원까지 조정이 나온다면은 그때를 좀 노려보시라 말씀드리고 싶고, 그냥 무턱대고 이제 뭐 40만원, 50만원 여러 이제 유튜브에서 뭐 삼성SDI, 삼성SDI 이거 사라 계속 이제 매수 추천이 나오다 보니까 무지성으로 그냥 붙을 수 있거든요. 근데 그렇게 이제 급하게 붙으면은 결국에 뭐 3, 4%, 4, 5%, 뭐 10%만 넘게 조정이 나와버려도 이 주가를 계속해서 이제 들고 가기가 심리적으로 힘들어지기 때문에 반드시 최대한 낮은 단가에서 분할 매수를 하시라. 일단 투자 포인트를 보자면 이번에 이제 삼성 SDI가 북미 쪽 생산 기반을 계속해서 이제 확대를 하면서 미국의 이제 인디애나 공장을 이제 지금 착착착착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 이쪽에서 지금 테스트를 이제 거치면서 이 공장 지을 때 아시다시피 이제 돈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데, 미국 쪽 이제 정부 대출 라인까지 타면서 미국 이제 정책 플러스 금융까지 같이 물살을 탔습니다. 미국 안에서 생산하고 바로 이제 미국 공장에서 고객한테 다이렉트로 물품을 이제 납품을 하는 거라, 관련해가지고 이제 뭐 미국 쪽 규제나 관세 이런 것들이 시장을 흔들어도 이런 이 북미 내수 생산이 가능하다 보니까 다른 2차전지 관련해서 삼성 SDI는 좀 더 이제 우위에 있다라고 볼 수 있고, 이번에 이제 46mm 배터리 셀 대구경 배터리 원통형 만들면서, 대구경은 이제 쉽게 말해서 이제 큰 배터리 셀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이제 배터리 공간이 있다라면은 이 같은 공간 안에 밀도를 이제 가득 채워서 기존 배터리보다 더 많은 이제 에너지와 더 높은 이제 출력을 담을 수 있는 게 이제 이번 46mm 대구경 배터리인데, 이게 이제 지금 뭐 프리미엄 전기차라든지 뭐 고성능 기기 여기에 이제 딱 부합합니다. 그래서 기존에 그냥 물량으로 밀어붙이던 이제 매출에서 질적으로 물건 하나를 팔더라도 이제 좀 더 높은 마진에 이제 고마진에 그런 이제 제품을 팔 수 있는 거라, 이 46mm 원통형으로 인해서 마진이 이제 좋아질 가능성이 점점 점점 커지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전고체 배터리 같은 경우에도 아직까지는 뭐 테스트 단계이긴 한데 삼성 SDI가 그동안에 이제 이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7천억이 넘게 이제 연구개발비에 투자를 하면서 이 당장의 이 투자 비용이 바로 이제 결실을 못 보지만은 내년 26년, 그 다음에 추후 27년부터 이제 굉장히 좀 좋아질 것으로 보고 있어요.
실제적으로 이제 삼성SDI 같은 경우에도 당장 이제 올해 25년도 실적 자체는 영업이익은 적자지만은 내년부터 이제 실적이 살아나면서 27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이 올라갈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어서 영업이익률이 그때 가서는 이제 7%까지도 기하급수적으로 이제 성장할 것으로 보이다 보니까 당장 SDI 같은 경우에는 미래 이제 성장 동력을 기반으로 주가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직까지는 이제 매집을 계속해서 이제 해 나가는 단계고, 당장 이게 뭐 40만원, 50만원 간다고 해서 뭐 급하게 이제 단타 성격으로 트레이딩 성격으로 붙기에는 시간이 생각보다 좀 걸릴 수 있다라는 거. 삼성SDI 매수를 뭐 해야겠다라고 고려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주가가 한 27에서 한 25만짜리까지 좀 조정이 나온다면은 적극적으로 이제 분할 매수 하시라 좀 말씀드리겠고, 이런 이제 전략들 뭐 삼성SDI 외에도 당장 이제 빠르게 올라가는 종목들이 많다 보니까 굳이 뭐 2차전지나 어느 한 섹터 안에 갇혀 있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날그날 이제 흐름 보면서 빠르게 장중 흐름 보면서 재료가 붙어주는 종목들로 수익 실현을 하시라 좀 말씀드리겠고, 이런 흐름들을 이제 스스로 주식을 하는 데 있어서 이제 딱 기준점이라든지 종목이 이제 빠지거나 뭐 지수 자체가 이제 급락이 나오고 특히나 이제 변동성이 지금 같은 경우에는 시장이 변동성이 좀 빨리 나오다 보니까 멘탈적으로도 이제 힘들다, 불안하다 하시는 분들은 구독자분들 위해서 지속적으로 이제 장중에도 시장 브리핑이라든지 그나그나 이제 주도주 강한 테마 형성되는 종목들, 또 왜 이제 오늘 올라가는 종목들 왜 올라가는지 정리를 해드리니까 장중에 이제 뭘 봐야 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장중에 같이 이제 투자 전략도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방 참여하셔서 이제 도움 받아가시고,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이제 유튜브 보시면은 아래에 이제 더보기란 있습니다. 보시면은 아래에 이제 더보기란 있죠. 더보기란 바로 그냥 클릭하시면은 참여 가능하니까 오셔서 도움 받아가시고, 그냥 편안하게 들어오셔서 장중 이슈 그날그날 이제 뉴스 정보 받아서 보시면 됩니다. 뭐 며칠 보다가 이제 필요가 없다, 나랑 맞지 않는다라고 생각되시면은 그냥 나가기 눌러서 나가시면 돼요. 뭐 들어와서 이제 뭐 전화번호, 뭐 개인정보 달라 그런 거 일절 없으니까 그냥 편안하게 들어와서 놀다 가시고, 뭐 들어왔다가 나갔다가 왔다 갔다 하셔도 됩니다. 편안하게 참여하시고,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시장은 긍정적으로 봐야지 결국에 이제 올라간다라는 상승 추세를 탈 수 있는데, 시장을 부정적으로 보면 당연히 이제 역행할 수밖에 없겠죠. 긍정적으로 봐야지 시장 올라가는 이런 상승 추세를 탈 수 있는데, 주식 외에도 이제 뭐 일이든 인생 전반에 있어서 항상 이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게 중요하다고 늘 이제 말씀드립니다. 네, 매매를 하다 보면은 특히나 이제 레버리지를 쓰거나 이게 돈이 들어가다 보니까 당장 이제 계좌가 빠지는 걸 보고 마이너스 뭐 10만원, 20만원, 마이너스 100만원, 1000만원 금액이 이제 크게 빠지면은 이게 멘탈을 뭐 잡을래야 잡을 수가 없습니다. 주식으로 손실 본 거는 주식으로 이제 수익을 내야 심리적으로 좀 안정이 되는데, 근데 결국에 이제 진짜 간절하게 공부하고 꾸준하게 이 희망의 끈을 놓지 않고 꾸준하게 공부하고 계속해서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시는 분들은 결국에는 이제 결실을 볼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항상 이제 긍정적인 마음으로 매매하시고 또 항상 유튜브 보고 좋은 댓글 남겨주신 분들 진짜 감사합니다. 늘 말씀드리지만은 또 댓글에다가 이제 긍정적인 글 쓰시는 분들은 그런 긍정의 기운이 본인 스스로한테 또 잘 담기게 되기 때문에 저도 좋지만은 댓글 잘 남겨주신 분들도 심리적으로 굉장히 이제 매매하는 데 있어서 도움이 많이 됩니다. 또 댓글 많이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